자, 삼 번에 보면 장부의 마감이 있죠. 장부의 마감. 이쪽 손익계산서를 보면, 손익계산서를 보면 얘는 유량의 개념이라 그랬잖아요. 특정 기간에 대해서만 보여준다고요. 그러면 여기 써있는 이런 과목들 있죠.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이 엑스 일 년에만 국한돼서 사용되는 애들이에요. 그 기간만 나타내주는 애들이라고요. 해가 바뀌면 얘네들이 싹 다 바뀌어요. 그리고 얘네들은 내년에 영향을 미치면 안 돼요. 그냥 엑스 일 년의 수익일 뿐이에요. 엑스 일 년의 비용일 뿐이에요. 다른 회계기간이랑 관련이 전혀 없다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렇게 기말에 손익계산서를 싹 다 작성해, 작성해 놓고 나면 이런 애들을 다 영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영. 숫자 영. 그러니까 얘, 얘도 영, 얘도 영, 얘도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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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이렇게 다 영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야 얘네들이 싹 사라지고 엑스 이 년도에는 아무것도 안 나타나겠죠. 금액이 남아있으면 나타날 테니까. 그러면 안 된다고요. 얘네들은 그냥 엑스 일 년에 국한돼서 사용한 애들이니까. 그래서 얘네들 다 없애줘야 되는데 어떻게 하느냐. 수익은 자본의 증가를 갖고 오는 거래로부터 발생한 거니까 대변에 적었다고요. 그럼 반대로 차변에 얘네들을 몽땅 다 적으면 수익이 싹 사라지겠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회계처리를 이렇게 해요. 대변에 적혀있는 애들이잖아요. 얘네들이 차변에 적어요. 임대료 이만 이천 원. 자, 상품 처분이익 십삼만 원. 자, 이자 수익 칠천 원. 그럼 기중에 다 이 대변에 적혀있던 것들이 차변에 이렇게 오니까 다 사라지죠. 그래놓고 이 대변에 뭐라 적냐면 집합손익이라고 적어요. 그럼 얼마예요? 이게 십오만 구천 원이죠. 그래서 이 계정들을 싹 다 영으로 만들어준 거예요. 그럼 비용도 마찬가지죠. 비용은 자본의 감소를 가지고 오는 거래로부터 발생한 거니까 다 차변에 적혀 있을 거예요. 기중에. 그러면 얘네들을 다 대변에 적으면 다 사라지겠죠. 보험료 만 원, 자, 소모품비 만 이천 원, 대손상각비 이만 원, 감가상각비 만 원 이렇게 해놓고 얘도 마찬가지 여기다가 집합손익이라고 써요. 이렇게. 그러면 비용 다 없앴고 수익 다 없앴어요. 아, 그런데 이 집합손익이라고 하는 것도 의미가 있는 계정이 아니라 그냥 얘네들을 없애려다 보니 임시적으로 만든 임시 계정일 뿐이잖아요. 얘도 없애줘야 되거든요. 그럼 얘를 없애려면 어떻게 돼요? 반대편에 적으면 되죠. 그쵸? 그럼 얘도 없애려면 또 반대편에 적으면 되죠. 반대편에 적어요. 십오만 구천 원 차변에다가, 그리고 대변에다가 집합손익 얼마예요? 오만 이천 원? 이렇게 반대편에 적는다고요. 그런데 집합손익, 집합손익 똑같으니까 그냥 숫자를 한쪽에만 쓰면 되잖아요. 이렇게 십만 칠천 원 이렇게. 그쵸? 그럼 얘는 사라질 거고. 그럼 이렇게 하면 집합손익 십오만 구천 원, 집합손익 오만 이천 원이 다 사라진다고요. 그래놓고 여기다 뭐라 쓰냐면 이익잉여금이라고 쓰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당기 중에 발생한 수익과 비용이 결과적으로 이익잉여금으로 가게 되죠. 회계처리상. 수익과 비용이 몽땅 다 집합손익으로 갔다가 집합손익이 다 사라지면서 결국 이익잉여금으로 가게 되죠. 그래서 아까 봤던 거 이익잉여금이란 당기에 발생한 당기순이익의 누적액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그래서 손익계산서 계정은 요렇게 마감해야 돼요. 이렇게. 제가 지금 설명드린 내용이 거기에 다 적혀 있어요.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 자, 두 번째 넘겨보시면 양가로 이번에 재무상태표 계정의 마감이 있는데 생각해보세요. 손익계산서의 계정을 왜 마감했냐면 얘는 특정 기간에만 설명해주는 계정 과목들이기 때문에 다른 회계 기간에는 영향을 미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마감을 시킨 거잖아요. 영으로.
그래서 이런 마감 분개, 이게 마감 분개라 그러거든요. 얘를 다 마감 분개한 거예요. 근데 재무상태표는 유량의 개념이 아니잖아요. 저량의 개념이잖아요. 법인이 설립할 때부터 지금까지의 모든 상태를 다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 말인즉슨 재무상태표에 있는 자산부채 자본계정은 다음 회계기간으로 넘어가야 돼요? 넘어가지 말아야 돼요? 넘어가야 돼요. 마감을 하면 안 돼요. 재무상태표 계정은 마감하는 게 아니에요. 됐죠? 손익계산서 계정만 마감하는 거예요. 자, 구십칠 페이지에 보시면 그림 삼 다시 십육이 있는데 그걸 좀 보세요. 자산부채 자본은 다 재무상태표의 구성 요소죠. 얘네들은 마감하지 않는다 했고요. 잔액들이 남잖아요. 차변잔액, 대변잔액 이렇게 남는다 그랬죠. 그 남은 잔액들이 그냥 내년으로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넘어가는 걸 회계에서 이월이라 그래요. 이월. 그러니까 올해 기말에 남아있는 잔액이 다음 회계연도에는 기초금액이 되겠죠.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그거만 아시면 되죠. 그거만.